좀 더 색다른 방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려면 리스크가 없어야 되잖아요. 저희가 리스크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투자 지도를 좀 만들거든요. 원주에 있는 물건만 투자해서 돈 벌었다. 우물 안의 개구리입니다. 딴 데 나가면 투자 못합니다, 절대로. 그럼 좀 전국적인 방향을 좀 보는 게 낫고, 그 중에서 내가 똑같은 1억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 손 치더라도 수익률이 큰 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원주 안에서만 보면은 그저 그렇잖아요. 그러면 내가 울산을 갈 수도 있는 거고요. 포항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서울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수익이 극대화되는 쪽으로 내가 움직여주는 게 맞는 거죠. 그러려면 지도쯤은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이제 이런 지도를 어떻게 만드느냐, 이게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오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도를 만들기 전에 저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대략적으로 부동산 절차에 대해서, 투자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부동산의 지각 변동을 좀 예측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부동산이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모르고 나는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누가 돈 벌었다 하니까 그걸 사겠다. 이 논리는 그냥 차라리 돈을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투자해 드릴 테니까. 그런 거 되게 위험한 거고요. 그러면 지각 변동을 예측을 뭘로 하냐면 정책에 따른 부동산 계획 자료를 가지고 분석하는 거예요. 가지고. 그냥 누가 얘기하는데 부동산 전문가가 얘기하는데 이쪽이 뜰 것 같아. 이거 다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유튜브나 혹은 인터넷 매체들을 보면 거기에 수도 없이 얘기들을 하는데 보면 얘기가 상반되는 얘기들도 되게 많아요. 그거는 각자의 주관적인 생각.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런 정부 정책에 따른 부동산 계획 자료를 볼 건데 아직 아니긴 하지만 결정된 건 아니지만 제5차 국토종합계획에 대해서 추출을 좀 하고 있고요. 제5차 국토종합계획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가는 각 도별로 건의한 안건들이 있어요. 우린 이렇게 할게, 우린 이렇게 할게. 그런 것들에서 이제 추출한 자료를 우리가 정리를 좀 하고요. 그럼 투자 지도를 이제 제작을 하고 투자 관련 자료를 추출한 것을 거기에 첨부를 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면 자료 분석을 하기 시작하고요. 그에 따른 투자 물건을 이제 개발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다 인지를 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투자 물건을 개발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오픈이 된 거지만 오픈이 안 된 내용들을 통해서 투자를 하거나 물건을 고르면 이제 고수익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럼 자료를 통한 투자 지역 물건 검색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천에 투자를 한다. 제천 중에 어느 지역이 좋겠는가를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자료들을 취합을 하는 거죠.
요 개발 물건을 개발했으면 저희는 일반 매매 투자를 하기도 하고 경매에 투자를 하기도 공매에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일반 매매 같은 경우는 뭐 물건이 워낙 공중에 떠돌아다니니까 저희가 가격 알아보는 건 뭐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근데 경매나 공매를 통해서 투자할 때는 저희가 시세 조사하고 시세 분석하는데 어려움이 되게 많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시세 조사 기법에 따른 분석을 좀 해라. 지금 여기 오신 분들 중에 기초심화반 저희 들으신 분들 있겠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시세 조사를 하면 문제는 크게 없을 겁니다. 수익률표 작성 및 현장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죠. 저희가 시세 조사를 해서 이거 괜찮네라는 판단이 서요. 감정가 대비. 그러면 내가 이제 얼마에 낙찰받을까 수익률표는 한번 작성을 해봐야 되잖아요. 내가 얼마에 낙찰받았을 때 지금 매매 시세는 얼마니까, 임대 시세는 얼마니까, 임대 수익률은 얼마, 매도 차익은 얼마가 남겠다라는 계산은 대략 해봐야죠. 해보고 나니까 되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면 그냥 입찰하는 게 아니라 현장을 또 가봐야 될 거 아닙니까? 현장을 가서 이제 뭘 봐야 될지 고민이에요. 뭘 봐야 돼? 처음에 사람들 현장활동 가라고 얘기하잖아요. 두루뭉실하게 가서 이제 저한테 전화하세요. 와봤더니 건물은 무슨 색이고 그 안에 사람이 몇 명 있는 것 같고 부동산에는 뭐라고 얘기하고 도로에는 차가 많이 안 다니고 있습니다. 끝. 이런 거 볼 것 같았으면 굳이 갈 필요 없이 road view로 봐도 돼요. Road view가 있는데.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임장 체크리스트와 수익률표에 따라서 움직여야 된다. 임장 체크리스트에 보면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빌라에 투자를 한다. 그럼 빌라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현장에 가서 제가 봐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인지를 좀 하셔야 돼요. 10중 8구 빌라 투자하는 거, 예를 들어서 청솔 빌라 A동에 202호 물건 나왔으니까 그 임장 다녀오세요 하면 그 프린트물 들고 가서 202호를 이렇게 쳐다보고 계실 겁니다. 10중 8구입니다. 대부분 그 빌라 쳐다보고 한숨 쉬고 있는 거죠. 그럼 거기 갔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장 올라가서 누가 살고 있나 이제 봐야죠. 그죠? 그래서 초인종 눌러야죠. 욕하는 사람도 있고 문 열어주는 사람도 있고 아예 문 안 열어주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이겠죠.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현장에 가면 먼저 봐야 될 건 그 부동산을 먼저 보는 게 아니라 그 부동산 주변의 인프라를 먼저 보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거기에 거주 연령층이 좀 젊은 층이다 하면 첫 번째 유치원, 그리고 소아과, 마트, 뭐 애들 옷 사고 쇼핑몰 같은 거, 이런 것들이 포진되어 있는가를 봐야 되겠죠. 보통 중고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이 얼른 이사 계획이 있다 그러면 학군 먼저 보죠. 학교가 주변에 있는 거. 아무리 아파트가 좋아도 주변에 학교 없으면 안 갑니다.
그래서 이런 임장 체크리스트에 보면 저희가 이제 다 리스트를 만들어 놨는데 거기에는 뭐 학교가 있냐, 몇 미터 떨어져 있냐, 그리고 주변에는 24시간 편의점 몇 개가 있냐, 그리고 대형 할인마트는 몇 개가 있냐, 뭐 소아과는 있냐, 정형외과 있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해당 건물의 노후도는 얼마냐, 그리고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의 성향은 어떠냐, 그 물건을 내가 받았을 때 수리비는 얼마 정도 예측하냐, 수리는 어디 어디를 해야 되겠냐라는 세부적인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 세부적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수익률표하고 비교해 보는 거예요. 수익률표는 지금 현재 내가 현장을 안 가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수익률표는 그냥 두루뭉실한 내용이었고, 현장을 갔다 오고 난 뒤에 보니까 야, 여기에는 지금 보니까 수리비, 외부 수리라던가 내부 수리를 했을 때 수리비를 감안했을 때 내 수익률이 조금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겠구나. 이걸 감안해서 입찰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물건들이 이제 골라지고 현장까지 다녀오셨으면 초우량 물건과 우량 물건을 이제 선별하는 거예요. 초우량 물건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 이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가자, 이런 거예요. 이거는 받아두면 무조건 돈 되겠다라는 취지. 그냥 일반 우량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 요거는 조금 시간을 두고 조금 한 번 더 지켜볼까 하는 그 정도의 물건. 그리고 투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때는 그냥 마세요. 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투자를 꼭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은 것 중에도 버릴 게 생기거든요. 선별이 됐으면 단기, 중장기, 장기, 그리고 초고수익 물건의 선별 작업을 좀 해두는 거죠. 물건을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 개를 고르시진 않겠지만 투자를 하다 보면 물건을 한 10개, 20개씩 컨트롤 할 때가 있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물건은 지역별로 좀 나눠서 파일에 정리를 해두는 게 좋고요. 그리고 혹은 금액별로 나누기도 하고 법원별로 나누기도 하고 자기 스타일대로 나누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여기에 이제 우리가 조사했던 내용들이 다 첨부가 되어 있겠죠. 여러분들이 아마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신경을 덜 써도 될 겁니다. 물건이 벌써 한 3, 4개만 컨트롤하기 시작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충주에서 봤던 물건하고 춘천에서 봤던 물건하고 막 헷갈리기도 하고 막 그래요. 이런 거 정리하는 습관도 처음부터 들여야지, 나중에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경매에 대해서 스킬이 쌓였는데 이제 한 번에 3개 한번 입찰해볼까 했는데 3개 입찰이 잘 안 됩니다. 입찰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낙찰받을 물건에 대해서 대출 가능 여부도 한번 판단을 해보는 게 좋아요. 여기서 실패 많이 하세요. 실제로 낙찰받고 났을 때 내 가용자금에 대해서 그만큼에 대한 융자가 안 나와주면, 예를 들면 10억짜리 물건을 낙찰받았고 제가 3억을 들고 있어요. 그럼 융자 얼마 받아야 돼요? 7억 받아야죠. 7억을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은행에서 7억을 해준다고 구두상으로 확답을 받았지만 진짜 그 당시에 나올 거냐, 이게 중요한 거죠. 만약에 안 나오면 7억 해주기로 했는데 5억밖에 안 된대요. 그럼 당장 어디서 2억을 구하실 거예요? 주변에서 본인한테 묻지도 따지도 않고 2억 내놔 했을 때 딱 주실 분 옆에 계시는 분 계세요?
쉽지 않습니다. 제가 투자를 해보면 저도 이런 케이스가 가끔 생기는데, 본의 아니게 생기는데 2, 3천 융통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 이유는 제 교육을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돈 빌려줄 때는 무조건 그 사람한테 담보 제공하고 근저당 설정 안 하면 절대 안 빌려줍니다. 제가 돈 빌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차용증 쓱 줍니다. 근데 이렇게 급하게 융통할 때 1, 2천 구하는 것도 쉽지는 않다고요. 근데 이게 억 단위로 넘어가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대출에 대해서 신경 안 쓰시면 분명히 낙찰 받아놓고도 미납하는 거. 좋은 물건인데도 그냥 울면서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낙찰받고 대출 받아가지고 잔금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이렇게 하면 그러면 명도 작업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이 불법 점유인지 합법인지 그건 중요치 않고 그 사람은 내보내야 제가 온전하게 임대를 놓든지 뭐 내가 들어가 살든지 아니면 팔든지 할 거 아니에요. 명도 작업에 착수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투자 물건을 명도 작업이 끝나고 나면 임대를 놓거나 혹은 토지라면 내가 싹 기존에 있던 건물을 밀어버리고 개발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바로 매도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체크리스트 만들어서 다 분류를 해 두시는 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분류 작업이 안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 분명히 패닉 옵니다. 패닉 와요. 수익률까지 다 나눠 놓으시는 게 좋아요. 임대료 받을 날이 언제인지 체킹해 두시고 임대료는 얼마인지 내가 세금계산서 끊어줘야 되는 애인지 아닌지 그리고 내가 이거는 임대를 지금 몇 년간에 계약했으니까 계약 만료일이 언제니까 더 살 거니 아니면 나갈 거니, 더 산다고 해도 난 네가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그 마음도 있을 수 있잖아요. 팔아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다 리스트 작성을 해놓지 않으면 매번 계약서 꺼내봐야 돼요. 매번 계약서 꺼내면 아, 얘 아직 좀 남았네. 다시 봐. 아, 얘가 언제였지? 계속 헷갈린다고요. 이러한 투자 절차도에 따라서 저희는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물건을 어떻게 고르느냐? 저는 분류를 좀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